오늘은 양팀 관중들의 뜨거운 응원 열기 속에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해설의 민훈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훈기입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 좋은 날씨만큼이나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무사 주자 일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기대가 됩니다.
스트라이크! 이 구째 볼! 타자 삼 구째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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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넘어가는 타구 홈런! 투런 홈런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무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번 타구는 코스가 아주 좋았죠.
노시환 선수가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이 선수는 뭐 늘 안...
원아웃 주자 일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 봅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최정 선수가 나오는군요.
파울볼. 이 구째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쉽게 처리하죠.
칠 번 타자 김현수 선수가 들어섭니다.
파울볼. 이 구 던집니다. 스윙. 타자 헛칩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스코어는 이 대 영.
이제 경기는 일 회 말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앤 원 볼 카운트. 투수 공을 뿌립니다. 공 멀리 날아갑니다. 중견수 천천히 이동하면서
이 번 타자 김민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제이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삼진!
로하스 선수가 들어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바라만 봅니다. 삼진!
아,
스코어는 이 대 영.
이제 경기는 이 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볼입니다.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너무 힘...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좋은 피칭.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박병호 잡
아웃됩니다. 아웃.
지금 스윙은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정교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울입니다. 제이 구 파울볼. 삼 구 파울입니다.
사 구째
삼 루 유격 사이로 삼 루수 잡아서 아, 아웃되는군요. 스코어는 이 대 영.
수원입니다.
일 구 갑니다. 타구가 크게 날아갑니다.
이정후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이 구 던집니다. 센터 쪽 높게 가는 타구.
이정후 거의 제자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 멀리 멀리! 이 타구 담장 밖에서 뵙겠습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케이티 위즈의 폭발력이 여기서 나옵니다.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맥없는 스윙입니다. 삼 구 갑니다.
사 구째.
타자 꼼짝도 못합니다. 루키. 아쉽게도 이번 이닝 점수를 내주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선두 타자의 출루가 매우 중요합니다.
쳤습니다. 유격수가 공 잡았습니다.
이 선수는 뭐
타석에 국민거포 박병호 선수가 등장합니다.
무시무시한 티라노스.
이 타구 확인할 필요 없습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폭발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파울. 이 구째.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제삼 구 쳤습니다.
일 루수 박병호.
빠른 처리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경기 전 선수를 만나봤는데 오늘 컨디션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오늘 기대를 해봐도 될 듯합니다. 연습 타격이 매서웠어요.
좌중간 가르는 안타.
타구의 질, 코스 모두 좋았습니다.
타석에 소년장사 최정 선수가 등장합니다.
어린 나이부터 주전을 꿰찼고요. 누적 스탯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파이브 툴 플레이어의 교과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구째.
우측으로 크게 뻗어가는 타구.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득점에 성공하면서 공수교대합니다.
찬스에서 집중력이 좋았어요.
초구 파울입니다. 제이 구 삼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은 좋았어요.
일, 이 루 사이로 내야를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라운드볼이 나왔지만 워낙 빠른 타구였기 때문에 내야수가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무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해봅니다.
잘 쳤죠? 높게 가는 타구. 중견수 키를 넘어가는 타구입니다.
타구의 질도 좋았지만 코스가 기가 막힙니다.
일 번 타자 배정대 선수가 들어섭니다.
기가 막힌 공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우익수가 오른쪽 우익수 앞으로 이동하면서 잡아냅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김민혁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제이 구 파울볼. 투 nothing. 투수 공을 쳤습니다. 이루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아웃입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결정적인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 무실점으로 넘어갑니다. 제이 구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번 안타는 그야말로
팔 번 타자 오지환 선수가 나오는군요.
이 구 던집니다. 투수 미트질을 해보지만 볼입니다. 삼 구 쳤습니다. 우익수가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김민혁,
한참을 기다리면서 잡아냅니다.
김혜성 선수가 나오는군요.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타구의 질, 코스 모두 좋았습니다. 이종범 선수의 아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신인 최다 안타, 신인 최다 득점을 기록하면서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이 선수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이 타구 크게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이 루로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아직 안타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늘 두 번째 타석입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쉽게 처리하죠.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홈런이 있습니다.
이전 타석에 힘있는 스윙으로 좋은 결과를 냈죠.
아웃입니다.
이 선수는 뭐 늘 안정.
장성우 선수가 나오는군요.
초구 던집니다. 잘 맞았습니다. 센터 쪽.
이정후,
천천히 이동하며 스코어는 삼 대 일. 이닝 마무리되고 양팀 공수교대합니다. 담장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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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갑니다. 임팩트 있는 한방 파워를 어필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폭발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제일 구 파울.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잘 맞았다 생각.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그냥 바...
투수 이 구 던집니다. 포수가 공을 놓칩니다.
이 정도는 막아줘야 투수가 자신있게 변화구를 던질 수 있습니다.
파울.
사 구째.
타구가 크게 날아갑니다. 어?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유인구에 속지 않고 아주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이 타구는 큽니다. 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잘 잡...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투수 일 구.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이 구. 파울볼. 삼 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이정후.
거의 제자리. 원아웃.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팝플라이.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타이밍에 아...
이 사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파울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케이티 배정대.
오른쪽 높게 떠는 타구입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지금은 약간 밀려 맞으며 안타가 됐어요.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선수의 몸이 정말 가벼워 보입니다. 뭐든 해결하겠다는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경기 전 훈련 때 타구를 연신 담장 밖으로 날려보내더라고요. 컨디션이 무척 좋다고 합니다.
공 반 개 정도 빠졌네요. 볼.
사 구째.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
배트를 내지
오 구.
파울 지역에 높게 떴고 스코어는 사 대 일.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이 구 던집니다. 공이 외야로 크게 날아갑니다. 김민혁 뒤로 이동하면서 잡았습니다. 이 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받아칩니다. 쭉쭉 뻗어가는 타구 그대로 담장 넘어갑니다. 혼자서 해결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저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김혜성 선수가 나오는군요.
제이 구 쳤습니다. 깔끔하게 안타를 칩니다.
자, 잘 들어간 공인데 역시 잘 칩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 등장합니다. 원볼 투수 공을 뿌리 내야에 높게 뜬 공. 박병호 타구 잡아서 빠르게 처리합니다.
지금 스윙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홈런을 기록했는데요.
컨디션이 좋아 보이더니 결국 큰 거 한 방을 보여줬죠.
투수 삼 구 던집니다. 파울볼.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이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키를 넘기는 타구가 됩니다.
타자의 컨택 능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어? 아웃!
이런 스윙,
두 팀의 점수차가 늘어납니다.
승부의 향방이 점점 한쪽으로 기우는 듯 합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배트를 내지 못하네요.
이 구 던집니다. 삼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사 구째.
쳤습니다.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쉽게 처리하.
사 번 타자 박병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은 뭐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날려보냈습니다. 강력한 구위와 탁월한 타격 재능으로 투타 모두 가능하죠. 앞으로 대한민국 야구를 이끌어 나갈 재목입니다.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맥없는 스윙입니다.
기가 막
이 구째 쳤습니다. 높이 뜬 타구. 어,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를 진행합니다.
수원입니다.
초구 던집니다. 일, 이 간 강타. 일 루 옆으로 빠집니다.
잘 던진 공인데 역시 잘 칩니다.
타석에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등장합니다. 아, 이걸 안 잡아주네요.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센터로 날아가는 타구! 중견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쉽게 처리.
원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수비수가 잘 끊어줬어요.
일 사 주자 이, 삼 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이루수 타구 잡아서
아웃됩니다. 아웃.
지금은 너무 맞추.
금강불괴 오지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광활한 수비 범위, 강한 어깨, 뛰어난 손목 힘을 가지고 있으며 주루 센스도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양팀 이제 공수교대를 진행합니다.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외야로 높게 뜬 타구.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공이 배트 중심에 맞았어요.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쳤습니다. 이루수가 공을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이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안타를 기록했죠. 이번 타석도 기대해봅니다.
타구 쭉쭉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타구질, 코스 모두 좋았습니다.
일 번 타자 배정대 선수가 들어옵니다.
외야로 높게 뜬 타구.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기가 막힌 코스로 공이 갔네요.
세이프! 득점을 허용하면서 양팀 간의 격차가 줄어듭니다.
승부의 흐름이 조금 바뀌고 있죠?
투수 공을 뿌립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건들지도. 이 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제자리에서 잡아냅니다.
잘 잡아줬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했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쳤습니다. 안타를 쳐냅니다.
수비수들이 도저히 잡을 수 없는 곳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포수 미트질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삼 구 갑니다. 중요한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양팀 공수교대 진행합니다.
수원입니다.
일 구 갑니다. 제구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제이 구. 오, 왼쪽.
좌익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일 번 타자 김혜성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루수 쪽 땅볼 타구. 박경수 캐치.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이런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이 선수 오늘 홈런 있습니다.
컨디션이 좋아 보이더니 결국 큰 거 한 방을 보여줬죠.
아웃입니다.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투수 교체합니다.
기가 막힌 투수 교체 타이밍인데요.
좌중간으로 타구 날아갑니다.
김현수,
제자리에서 처리합니다. 원아웃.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기가 막힌 공입니다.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이 선수,
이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요.
쳤습니다. 큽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잘 잡아줬습니다.
이닝 종료되고 공수교대됩니다.
수원입니다.
제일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이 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네요.
공 외야로 멀리 날아갑니다. 우중간 가르는 타구입니다.
이번 안타는 진짜 만들어낸 안타예요.
사 타수 일 안타. 오늘 안타가 있습니다.
이 선수 오늘 안타를 기록했죠. 이번 타석도 기대해봅니다.
아웃입니다.
네, 수비에 여유가
일 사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오늘 괜찮아 보여요.
이 구 모든 야수들 정지! 정지! 타구 담장 밖으로 넘어갑니다. 오 점짜리 홈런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폭발력이 여기서 나오네요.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쳤습니다. 아웃입니다.
잘 맞았다 생각했는데
투아웃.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
기대가 됩니다.
중견수 방향. 수비수가 쉽게 처리합니다.
자,
이번 이닝 추가점을 뽑아내면서 점수차를 더욱 벌립니다.
상대 팀은 한 점 한 점 차분히 따라가야 합니다. 추격의 시작은 일 점부터거든요.
아웃됩니다. 아웃.
김상수 선수가 들어섭니다.
초구. 배트와 공의 거리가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이 구. 정중앙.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지금은 약간 밀려 맞으며 안타가 됐어요.
배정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스윙 아주 좋습니다.
그냥 바람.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붙였습니다. 간결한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지금의 안타는 아주 중요합니다.
사 타수 무안타. 이 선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이번 타석에선 뭔가 하나 해줘야 됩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쳤습니다.
최정,
부드러운 핸들링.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이런
이 사 주자 이, 삼 루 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
기대해봅니다.
최정.
캐치! 아웃입니다. 아웃!
지금
투타 밸런스가 완벽했던 경기입니다.
이 좋은 분위기를 잘 유지해서 더욱 많은 승리를 거둬야 합니다. 오늘 선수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경기 캐스터 정우영, 해설 민훈기 위원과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